오감도 제4호 이상. 환자의 용태에 관한 문제.
콤마 0, 9, 8, 7, 6, 5, 4, 3, 2, 1, 0, 콤마 9, 8, 7, 6, 5, 4, 3, 2, 1, 0, 9, 콤마 8, 7, 6, 5, 4, 3, 2, 1, 0, 9, 콤마 8, 7, 6, 5, 4, 3, 2, 1, 0, 9, 8, 콤마 7, 6, 5, 4, 3, 2, 1, 0, 9, 8, 7, 콤마 6, 5, 4, 3, 2, 1, 0, 9, 8, 7, 6, 콤마 5, 4, 3, 2, 1, 0, 9, 8, 7, 6, 5, 콤마 4, 3, 2, 1, 0, 9, 8, 7, 6, 5, 4, 콤마 3, 2, 1, 0, 9, 8, 7, 6, 5, 4, 3, 콤마 2, 1, 0, 9, 8, 7, 6, 5, 4, 3, 2, 콤마 1, 0, 9, 8, 7, 6, 5, 4, 3, 2, 1, 콤마 진단 0 콜론 1 26 콤마 10 콤마 1931.
이상 책임의사 이상.